<laughs> 안녕하세요. 커피로드 바리스타 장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Good morning. 얘들아 잘 잤어? 아, 선생님 여기 꽃 꽂았어. <laughs> 밖에는 비가 오고 어, 어, 많이는 안 내리고 맞을만 할 정도? 어, 그리고 보라색 꽃 아, 보여줄게. 어, 예쁘지? 아, 선생님 아침에 출근할 때 어, 화단에 가서 이렇게 식물들 잘 자라고 있나 보거든? 거기에 상추하고 치커리, 토마토 이런 거 좀 심어놨는데 이거 무슨 꽃인지 너희들 알겠니? 보랏빛? 어, 치커리 꽃이야. 어, 나 처음 봤네. 예쁘다. <laughs> 예뻐서 머리에 한번 꽂아봤는데. <laughs> 어, 나 선생님 출근할 거니까 잠깐만 시동 좀 걸고. 예, 됐고 안전벨트 살짝 묶고 음, 차 좀 빼자. <laughs> 잠깐만 천천히. 어, 오늘도 차분하게 안전운전 약속. <laughs> 자, 오늘은 너네들하고 어떤 이야기를 좀 할 거냐면 우회전. <laughs> 어, 빨간불이니까 신호대기. 하, 선생님이 좋아하는 가수 중에 아이유. 너네들도 좋아하지? 물론 싫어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난 아이유 참 좋더라. 음, 어렸을 때 의정부에서 또 자란 적도 있고, 어, 선생님은 여기 의정부랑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으면서, 어, 아직 빨간, 어, 파란불이다. 바뀌었다. 출발. 어, 그러면서 의정부에 있는 여자고등학교를 선생님 졸업을 했거든. 그래서 의정부하고는 인연이 깊은데, 아이유가 또 어렸을 때 의정부에서 좀 자라기도 했더라. 음, 아이유가 좋은 이유는 노래가 진짜 좋잖아. <laughs> 그리고 노래 너무 잘 불러. 가수가 노래 잘 부르지. 음, 가사 좋지. 얼굴 예쁘지. 어, 그리고 잠깐 여긴 신경 좀 써야 돼. 오케이. 천천히 가면서 깜빡이 켜고, 자, 여기가 삼 차선인데 어, 이 차선으로 들어가고 나는 좌회전할 거라 일 차선까지 진입. 음, 아이유는 삼 단 고음. <laughs> 음, 인기가 음, 급상승하면서 아이유가 고민이 좀 생겼어. 음, 겁도 나고.
어, 거품 많이 낀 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들고, 그, 그때 어려운 결심을 하지. 아, 프로듀싱을 해야 되겠어 라는 결심을 하고 프로듀서가 돼. 작곡을 하고, 어, 작사를 하고, 그리고 같이 가고 있는 팀, 아이유 팀들과 함께 자신을 성장시켜 가면서 자기의 노래를 부르는 거야. 그리고 삶을, 어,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는 그런 삶이 아니고 <laughs> 내 삶은 내가 계획하고 내가 프로듀싱해. 아, 정말 멋지지? 그 어린 나이에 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자신의 실력 발휘를, 자신의 노래를 멋지게 해가는 그런 가수. 와, 존중해. 그 생각을 정말 존중해. <laughs> 음, 남의 삶이 아닌 자신의 삶을 살아간다는 건 굉장히 중요해. 음, 오늘 좀 늦게 일어났어? 너 책임이야. <laughs> 아, 늦게 일어나야 하는 이유가 있었다면 그거로 오케이. <laughs> 아, 그런데 아, 조금 일찍 일어날 걸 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음, 일찍 일어나야겠어 계획하고, 음, 그 일찍 일어난 그 시간을 아, 내가 어떻게 활용할 거야 라는 계획을 세우고, 또 가장 중요한 거 실천. 음, 그래서 어, 넌, 너 스스로가 계획한 거 너 스스로가 실천해가고, 그 실천을 통해서 음, 성과를 얻어내고 성취하고 만족하고 다시금 재도약하고, 음, 그러면서 너의 삶을 살렴. 어릴수록 좋아. <laughs> 어릴수록 실천 좋아. 그지? 선생님도 음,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고 하는 거 싫어하거든.
그래서 어느 날 결심하고 일기를 썼지. 그리고 아, 내가 나의 삶을 이렇게 이렇게 계획해서 살 거야. 물론 어, 모든 일을 내가 계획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건 아니야. 그렇지만 괜찮잖아. 내가 계획했던 일, 내가 실천했던 일, 어, 내가 원했던 성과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노력한 거에 점수를 줘야지. 그리고 잘했어. 너 참 잘했어. <laughs> 내일 또 우리 더 잘할 수 있어. 응, 응, 훌륭해. 존중해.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을 사랑하면서 그렇게 또 살아가도록 하자. 다음에 또 만나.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laughs> 안녕. 아유, 앞머리 빨리 자라야 되는데 걱정이다. <laughs> 무한긍.